안녕하세요. 허니펀치입니다. 이번에 호주에서 열리는 Intel Extreme Masters 아이이엠이라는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무려 열세 시간이나 비행기를 타고 다녀왔습니다. 아이이엠은 인텔이 주관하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큰 규모의 gaming 대회인데요. 무려 만석이 매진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카운터스트라이크 투라고 하는 에프피에스 게임 대회인데요. 무려 전 세계 일 위예요. 일 위인 만큼 전 세계적으로 정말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만 명이 넘는 관객들이 참석하는 규모가 어마어마한 행사였습니다. 도파민 뿜뿜했던 아이이엠 한번 보러 가시죠. 인텔에서 예약해준 숙소예요. 너무 예쁘죠? 하도 밖에서 돌아다니느라 오래 즐기지는 못했지만 여행에 온 것 같다는 느낌이 빡 들더라고요. 찍먹만 하고 바로 행사장으로 고고했습니다. 아이이엠 행사는 로드레이버 아레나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진짜 엄청 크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웅장해서 놀랐어요. 짐 검사는 필수인데 총이 있는지 없는지 본다더라고요. 해외 클래스. 메인 경기장은 일 층, 이 층 합쳐서 만 개의 좌석이 있었고요. 장난 아니게 크죠? 들어가자마자 분위기에 압도당해서 게임을 안 좋아하는 사람도 너무너무 신날 것 같더라고요. 아참, 호주에서는 Anzac Day라고 우리나라 현충일 같은 날인데 매년 사월 이십오일마다 일 차 세계대전 참전군인을 기리는 날이에요. 행사가 시작하기 전에 다같이 묵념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경기가 진행되지 않을 때는 다양한 노트북과 피씨들로 게임을 할 수 있는 체험전도 있었어요. 완전 게이머들의 천국이었습니다. 같이 간 뻘찜 연구소님과 더신자님이랑 aiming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무려 브론즈 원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어렵긴 했는데 저 이 정도면 재능 있는 거 아닌가요? 뻘찜님도 브론즈 투고 더신자님은 첫트에 아이언이었습니다. 악마의 편지. 에이서 노트북들도 체험해볼 수 있었어요. 아이이엠의 메인 스폰서 중에 하나인 에이서 역시 게임의 진심이죠. 알지비 lighting부터가 차원이 다른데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심지어 사이드에도 light effect가 있어서 gaming 감성 뿜뿜입니다.
All right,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back to I E M Melbourne twenty twenty-five.
이거 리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주머니에 훔쳐올까 하다가 겨우 참았습니다.
We're getting ever closer to the first game of the big Looking forward getting to that and getting a wonderful game up here on the Intel stage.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레노버 리전 프로 세븐도 있었어요. 인텔 코어 울트라 나인 탑재고요. 역시나 gaming으로 최고의 위치에 있는 브랜드죠.
As you can see, Let's Climb I E M Melbourne.
gaming 키보드도 레노버에서 나온 거라고 하던데 탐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You but you can climb the tower in the biggest
gaming 하면 엠에스아이 클로도 빠질 수 없겠죠. 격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시원시원한 이펙트에 난이도도 좀 낮은 거였는지 막 눌러도 이기더라고요.
We're going to get to a point now where we're going to get the people up onto the stage. If you partake, you do some of these raffle tickets for seven fifteen this afternoon.
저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레이싱도 해봤는데 엑셀에 발이 안 닿았어요.
You can go on the raffle to win one of the Intel sixteen years and
아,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의자 맨 끝까지 내려와서 어떻게 어떻게 겨우 밟아서 해봤는데
나도 해보고 싶다.
So if you want to get yourself situated on the stage,
생동감 넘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피씨 체험뿐만 아니라
재밌겠다.
about five to ten minutes, we'll get ourselves ready for this Acer Predator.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았어요. 팬사인회도 했었고요. 미니 이벤트들이 엄청 많아서 일 등 상품이 무려 에이서 프레데터인 게임도 있었어요.
Let's Climb I E M Melbourne. Get the climb in front of our wonderful custom map in front of Rod Laver Arena.
이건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패스했습니다.
You go the kangaroo forklifts, everything you can think of.
일 등 부럽다.
So if you feel like you can test your mettle and try and win some swag from Acer Predator, make your way to the stage.
일 대일 대결도 있었고 구경할 거리도 정말 많았어요. 삼 일 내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돌아다녔는데도 체험할 것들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일하러 온 건지 놀러 온 건지 구분이 안 되던데 아마 놀러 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결승은 팀 팔콘스랑 붙었는데요.
팀 바이탈리티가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시작한다고 해서 중간에 시간이 좀 뜨더라고요. 호주에 왔는데 캥거루 안 볼 수 없잖아요.
Come through so I can close the door. Thank you very much.
동물원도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근육몬 캥거루가 아니라 여기는 작은 애들이 있더라고요.
All right. Come this way.
캥거루 체험 프로그램 신청해서 보러 갔는데 진짜 안전바나 이런 거 아예 없고 바로 앞에서 구경하고 왔습니다. 먹으면서 똥 싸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를 못 찍은 게 한이네요. 근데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대부분 동물들이 낮잠 자는 건지 안 나와줘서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짜잔! 사자도 봤어요. 대박이죠? 코알라도 봤어요. 재밌었습니다. 아, 맞다. 다시 결승으로 돌아올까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팀 팔콘스와 붙었는데 저는 사실 팔콘스를 응원하기는 했는데 정말 아쉽게 졌습니다.
팀 바이탈리티가 바이탈리티.
팀이 최종으로 우승을 했는데 상금이 무려 십이만 오천 달러. 대박이죠. 정말 결승은 결승답게 함성이나 열정 모두 최고조였습니다. 허니펀치도 열심히 응원하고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텔에서 주관하는 gaming 대회 아이엠에 다녀온 후기였는데요. 인텔에서 정말 gaming에 진심이라는 게 느껴졌던 행사였습니다. 너무 놀기만 해서 다음에도 초대해줄지는 모르겠지만 또 불러주세요, 인텔. 지금까지 인텔 Extreme Masters에 다녀온 허니펀치였습니다. 안녕!